안녕하세요. 모나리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어, 코다리찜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코다리를 이렇게 사와서 어, 찬물에 담궈 두었다가 사용을 하는데, 찬물에 담글 때는 이렇게 소금을 살짝 쳐서 한 삼십 분쯤 담가두면은 코다리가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게 맛있게 졸여진답니다. 이렇게 코다리찜에 들어갈 재료들을 하나씩 미리 준비해 둡니다. 풋고추와 홍고추도 이렇게 어슷썰기로 해서 미리 준비해 놓고요. 대파도 이렇게 어슷 썰어 놓습니다. 자, 이제 코다리찜에 들어갈 준비는 끝났습니다. 코다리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리 준비해 둔 육수를 이렇게 팬에다가 부어 놓고 아까 토막 쳐 놓은 무를 밑에 깔아 줄 겁니다.
차례대로 차곡차곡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이렇게 코다리 위에 이제 양념을 끼얹어서 보글보글 끓여 주겠습니다. 매실 액기스도 넣어주고요. 음, 맛술도 한 숟갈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도 얹어서 이제부터 졸여줄 겁니다. 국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죠. 요렇게 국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음, 국자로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어그러지지 않게 이렇게 끼얹어 주면서 졸이면은 살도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한 코다리찜이 만들어진답니다. 이렇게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음, 졸여주면은 무도 요즘 무가 달짝지근하게 무맛이, 무만 먹어도 맛있어요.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잘 끓고 있네요. 맛있는 소리 들리세요? 보글보글 맛있게도 끓네요. 냉장고에 냉이가 있어가지고 냉이도 한 줌 넣어봤습니다. 쫄깃쫄깃한 코다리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코다리찜 드시러 오세요. 아, 해보세요. 아, <laughs> 맛있죠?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